뉴욕의 정신분석가 권혜경 박사가 전해주는 안전하지 않은 사회에서 나를 지켜내는 방법, 감정 조절.
오늘도 내 안에 들이고 싶지 않은 싫은 감정들이 찾아온다. 하지만 우리는 안전해야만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
세월호 참사, 묻지마 살인 등 각종 사고가 넘치는 사회에선 감정 조절이 불가능하다.
사회가 나를 지켜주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네이버에서 저자 권혜경의 감정 조절을 검색하세요.
감정조절 도서 판매 금액 일부는 세월호 사일육 기억 저장소에 기부됩니다.
듣는 드라마 치킨게임 제십오 화 재심.
이제 와인의 진실이 밝혀집니다. 가격의 거품이 사라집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와인바 한 잔 하, 아니 저기 한 잔 차차. 상수역 사 번 출구에서 한강 방향으로 백 미터. 문의 공이 삼삼사에 오오육사.
아, 십 년 뒤 은퇴하면 당신이 먹여 살릴 거야? 임대 수입이 답이야. 공실률 없는 하남 미사 로얄 팰리스로 계약하자고 여보. 문의전화 공이 오사사 사오오공 공이 오사사 사오오공.
네, 지금부터 재판이 시작되겠습니다. 네, 제가 시작하는 건 아니고요. 자, 여러분 휴대전화는 꺼주시고요. 예, 저 휴대전화 이거 쓰다 걸리면은 저 재판장님께서 저 벌금 때리십니다. 자, 허락 없이 그 녹음하면 절대 안 되고요. 저 봐봐요, 저 봐봐요, 저 전화 끄세요. 예? 제 눈에 다 보입니다. 예, 예. 그 저 첫 줄은 기자석이니까 기자 아닌 분들은 뒤로 빠지시고요. 예, 예. 그 기자 안 같은데 아나운서 같아. 예. 자, 순조로운 재판을 위해서 교양 있게 행동해 주십시오. 네. <clears throat>
네, 배심원분들 식사는 든든히 하고 오셨습니까? 아, 피고인 오셨죠?
예.
네, 몇 가지 본인 확인부터 하겠습니다. 안준호 씨 사는 동이 어디시죠?
예, 구로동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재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타이머를 맞춰놓고 모두 진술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검사 측 시작하세요.
네.
죄명과 쟁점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피고인 안준호는 한국대학 재학 당시 신윤희 씨를 살해한 혐의로 팔 년형을 받고 복역한 바 있습니다. 대학 내 매점 앞에서 신윤희 씨 문자를 받고 도착해 신윤희 씨를 흉기로 살해하고 도주한 다음 날 경찰 조사로 긴급 체포됐고 흉기와 짐은 자백 일체를 받아낸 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무죄를 주장하며 재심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검찰 측은 원심에 아무 문제가 없으며 그저 안준호 씨 본인이 앞으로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본인의 입지를 위해 벌이고 있는 자작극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판사님의 현명한 판단 부탁드립니다.
재판장님, 지금 검사 측은 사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 설명을...
그건 이따 변호인 측에 시간 드릴 테니까요. 그때 하세요.
하지만 이대로 계속되면 검사 측의 의도한 대로만 듣게 됩니다. 이렇게 가는 것은
그건 재판 과정 속에서 찬찬히 살펴볼 문제입니다. 검사 측 계속하세요.
네. 재심 청구 사유는 딱 하나입니다. 수사관과 사법경찰관 등의 직무위반 범죄에 대한 부분인데요. 당시 수사관들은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서... 어, 재판장님, 몇 가지 더 남았는데요. 삼 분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
공정하게 합시다, 우리. 자, 변호인 측 시작하십시오.
이 사건은 신윤희 씨 살해 사건만으로 봐서는 행간을 읽기 어렵습니다. 해서 지난 십삼 년 전 있었던 자사고 부정입학 사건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당시 마경자 회장은 자사고 장학재단 회장을 역임하며 자사고 재정에 상당 부분 기여했습니다. 원래 입학하기로 돼 있던 학생과 자신의 딸인 이혜리 씨를 바꿔치기 하는 대가로 교장 및 학부형들과 담합했고 부당하게 한 학생이 희생되어야 했습니다.
근거 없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을 맡았던 담임교사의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증거 목록으로 제출합니다.
그런 녹음 파일은 이 사건과 무관합니다.
무관한지 안 한지는 제가 판단합니다. 자, 변호인 계속하세요.
당시 이 비밀을 알고 있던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피고인 안준호 씨입니다. 피고는 이혜리 씨와 같은 대학에 입학하게 되면서 이 악연이 이어졌고 대학마저 부정 입학으로 들어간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려 하자 대학 부정 입학의 피해자인 신윤희 씨 본인이 사건 당일 이혜리 씨를 찾아갔다가 살해당했습니다.
정황일 뿐입니다. 팩트만 말하세요.
정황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죄 추정의 원리에 기반해 초동 수사가 이뤄졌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황들이 모조리 무시됐습니다. 가장 이해할 수 없는 지점은 안준호가 신윤희 씨를 살해할 그 어떤 이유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강압에 의한 자백과 증거인멸, 그리고 증거를 조작한 정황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의혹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신윤희 씨에겐 세 곳의 자상이 발견됐습니다. 그중 두 곳은 시옷자 모양의 작은 무늬가 나 있습니다. 이는 전문가가 아니면 내기 힘든 자상입니다. 대학생일 뿐인 안준호 씨가 이런 자상을 낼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런 쪽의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명백한 수사관이나 사법경찰관 등의 직무위반에 해당하며 진범이 있다는 의혹을 제기할 만한 정황이 충분합니다. 안준호 씨는 무고합니다.
살해 도구에서도 지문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살해 도구가 증거로 채택된 점, 당시 신윤희 씨가 갖고 있던 휴대전화가 증거 목록에서 사라진 점 등 의혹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아, 아침 일찍부터 오시느라 다들 좀 지치신 것 같습니다. 아, 십 분간 휴정하겠습니다.
그래, 준호야, 좀 어때? 괜찮아?
아, 그럼. 저 승산 없는 거죠?
아니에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아유, 아니요. 저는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사실 많이 해갈이 돼요. 아, 결과에 상관없이 두 사람한테 가장 고맙다는 말 지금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선생님께서 남겨주신 증언은 엄밀하게 말하면 신윤희 씨의 죽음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지는 못해.
네. 그치만 검찰 쪽은 긴장했을 거예요. 뭐라도 자꾸자꾸 증거가 나오면 저쪽도 위축되니까요. 지금으로서는 신윤희 씨를 살해한 진범이 살해 도구를 전문적으로 쓰던 사람이었다는 정황과 증거가 충분하다는 쪽으로 몰아가는 게 최선 같아요. 그 혐의만 인정돼도 이 사건은 처음부터 다시 수사해야 할 명분이 생기고 준호 씨는 무고하다는 게 입증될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어?
이혜리, 뭐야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방청석에 처음부터 있었어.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해서. 준호야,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강 변호사님.
네, 처음 뵙네요.
그러게요.
마 회장님 지금 검찰 조사받고 있지 않아? 거긴 안 가고 여긴 어쩐 일이야?
엄마 풀려나실 거야. 아마 별 이변이 없으면 무혐의 처분받을 거고.
너 지금 우리 약 올리려고 왔냐? 이럴 거면 그냥 가라. 여기 있다가 괜히 피해자 가족들이라도 오면 어쩌려고 이래?
여전히 말 참 독하게 한다. 나 증인 서려고 왔어.
어, 증인이라니. 증인 신청 안 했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해?
아니요. 가능할 수도 있어요. 재판 현장에 있는 사람에 한해 긴급 증인으로 신청할 수 있거든요.
검찰 측에서 맡겠죠.
아니요. 던져볼 만해요.
그렇게 해주세요. 혹시 검찰 측에 얘기 들어갈까 봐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혼자 왔어요. 그리고 이거 증거로 제출해 주시고요.
이, 이게 뭐야? 녹음 테이프?
진범이 누구인지 들어있어. 분명히 말하는데 나 누구 편 들어주려고 온 거 아니야. 진실을 밝히려고 온 거지. 그 부분 오해하지 말아줘.
시간 됐네요. 들어가죠. 조금만 더 가주세요.
네. 자, 재판 재개하겠습니다. 어, 좀 전까지는 이 재판에서 다뤄야 하는 죄명과 쟁점, 사건에 대한 의혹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판단 기준 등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증인신문과 함께 사건의 본질을 더 깊이 들어가 볼 겁니다. 상식선에서 분명히 의혹이 있는 사건이다. 재수사를 해야 한다고 판단된다면 피고인은 무죄입니다. 그러나 의혹이 없이 경찰 수사 내용대로 일어난 학생들 간의 살인사건일 뿐이라면 어, 원심대로 유죄가 선고될 겁니다. 자, 먼저 검찰 측 증인 나오십시오.
저 사람 박 형사예요. 이 사건 담당 형사 중에 유일하게 살아있는.
우리가 접촉한 거 알고 빼갔나 본데요.
어, 기억나네요, 저 사람.
증인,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아, 아 예, 예, 카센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카센터 운영하기 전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형사로 일했습니다.
형사로 일할 당시 안준호 씨 사건을 맡았죠. 경력은 몇 년이었고 주로 어떤 사건을 맡았습니까?
한 십 년 정도 했고요. 주로 강력, 살인, 뭐 조직폭력, 네, 이런 걸 맡았습니다. 예.
변호인 측에서는 신윤희 씨의 몸에 난 상처로 봐서 전문가의 소행이라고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칼에 찔린 상처 부위가 시옷자로 꺾어진 점 등은 전문가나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거는 정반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완전 초범의 소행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상처를 많이 내지 않고요. 거의 뭐 한두 번 찌른 걸로 이렇게 다 끝내죠. 예.
음, 신윤희 씨를 살해한 후 발견된 살해 도구에서는 지문이 안 나왔다고 변호인 측은 주장하고 있는데 왜 지문 확인을 안 했습니까?
뭐 어차피 뭐 현장에서 안준호가 사용한 걸로 추정되는 장갑이 이게 발견이 됐었습니다. 그 지문이 남아있지 않을 것 같았는데 혹시 몰라서 어, 칼은 자체적으로 지문 조사를 했었고요. 아, 근데 그 칼 손잡이가 울퉁불퉁한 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손잡이에 지문이 없어서 일단 칼날만 예, 국과수로 보냈습니다. 예.
아하, 칼날은 보내셨고 조사도 제대로 하셨네요.
아, 예, 아, 예, 그럼요. 예.
이상입니다.
증인, 좀 전에 안준호 씨가 끼고 있었던 걸로 추정되는 장갑을 현장에서 발견했다고 하셨죠?
예.
증거 삼십 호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발견 당시 사진에서 보이는 장갑은 손가락이 없는 장갑이었습니다.
어? 손가락이 없어? 아니, 무슨 말이야?
사망 추정 시간은 몇 시죠?
아, 뭐 한 밤 열 시부터 아, 아침 여섯 시로.
자자자, 잠깐요. 자, 증인. 어, 그렇게 광범위한 시각을 사망 추정 시간으로 본다고요?
사망 시간 별로 조사 안 하셨죠?
아이, 저, 아주 그게 그 과학수사대에서 하기 때문에 <laughs> 예, 저는 잘 몰랐습니다. 예.
그럼 다음 질문을 하겠습니다. 최근 마경자 회장의 운전기사였던 이용호 씨가 자신이 진범이라며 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당시 신윤희 씨가 학교에 찾아간 이유는 이혜리 씨를 만나기 위해서였죠. 이혜리 씨가 이용호 씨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학교에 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마 회장의 운전기사가 수상하지 않으셨습니까?
아, 예. 그래서 예, 추궁을 했죠. 예, 나중에 증언도 예, 들었습니다.
수사기록 칠십 쪽을 제시합니다. 증인은 좀 전의 증언과 달리 운전기사를 추궁한 적이 없습니다.
아, 추궁을 했다면서 전혀 수사보고에 기록이 안 돼 있네요.
위징이네, 위징.
자, 자, 정숙하십시오.
아, 저 위징하는 거야.
정숙하세요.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된 안준호의 통화 내역은 당시 조사했습니까?
아, 아, 예. 예, 한 걸로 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료에는 기록이 없습니다.
증인, 통화 내역 어떻게 조사하셨어요? 영장을 받아야 가능한 일인데 그날 바로 했습니까? 법원, 통신회사 왔다 갔다 해야 하는데.
아, 예, 그날 다 하루에 예, 한 걸로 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하루에 다 했다고요?
예, 예, 제가 직접 발로 이렇게 빠르게 예, 뛰어다녔습니다. 예.
증인은 사건 발생한 지 하루 만에 바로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그땐 신윤희 씨의 부검도 시작되지 않았던 때입니다. 그런데 살인사건으로 마무리해서 보도자료를 배포했죠?
아, 예, 부검은 했습니다. 했고요. 아, 그 내용을 구두로 이렇게 받은 걸로.
증인이 구두로 받았다는 부검 내용은 한 달 뒤에나 공식 자료로 나왔습니다.
아,
당시 학내에 있던 씨씨티비는 확보했습니까?
<laughs> 아니요. 예.
배심원 여러분들, 칼을 찌르면 초범일 경우에는 칼이 미끄러워서 본인 손도 다치기 마련입니다. 세 번이나 찔렀다면 손엔 온통 피범벅이어야죠.
칼에서 안준호 씨의 혈흔이 나왔습니까?
아, 예, 예, 아니요. 디엔에이만 나왔습니다. 예.
칼에서는 혈흔이 아니라 디엔에이만 나왔다. 디엔에이는 땀에서도 나오고 머리카락에서도 나오는 겁니다. 그럼 칼에서는 혈흔도 지문도 발견된 게 없는 거네요. 헌데 왜 안준호 씨가 신윤희를 살해한 걸로 사건을 종결하시죠? 이건 명백한 불법 수사입니다. 의혹 제기를 했어야죠.
재판관님, 지금 변호인 측은 사건에 대한 개인적인 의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변호인은 지금 재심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피고 측 증인. 증인 새로 신청했어요?
네, 긴급 증인을 신청합니다.
이의 있습니다. 증인 신청 목록에 없던 증인은 변호인 측의 의도대로 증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검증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검사 측, 그건 제가 판단합니다. 증인, 나와주세요.
온 국민의 귀를 사로잡는 대한민국 대표 목소리들이 여러분의 상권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비싼 광고료? 좁은 광고권요? 걱정 마세요. 국가대표 성우들이 동네방네 여러분을 홍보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함께하세요. 문의전화 공일공 팔육팔육 사구오구. 세상에 이런 좋은 일이.
듣는 드라마 치킨게임 열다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